네?
길이 없어.
물파이프 어디서 만들어?
야! <laughs> 지금 물파이프가 중요한 게 아니야.
아니야, 지금 물파이프가 중요해. 물, 물파이프 어디서 만들어?
싸게 생겼는데?
다 죽었어?
어우, 뒤질 뻔했네, 씨.
나만 한 거냐? 아니지? 여기서 어떻게 나가? 나가서 가면 되나?
어디로 갔어, 안수영, 근데 너?
나 아까 그 뒤쪽으로 갔어.
다 막혀있네.
버보드야,
뭐 이거 안 열려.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아, 왔다. 여기 있네, 사다리.
어딨어?
되네. 형, 그 아까 퍼즐 풀었던 곳으로 와봐. 카페테리아 근처에 있을걸?
그래서 나 썼나 보네. 그거 불 피우는 거. 어, 미친, 너무 안 보이잖아, 이거는.
하나 더 있었다니까.
잘 만든 게임이 아니야, 이게. 와, 미치겠다. <laughs> 어떻게 해야 되냐?
지금 왔어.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잠깐만, 형 데리고 올게. 형 어디 있어? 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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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차를 타고 왔어.
형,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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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 아니, 아니.
야, 테이프 세 개 필요해, 테이프 세 개. 테이프 세 개.
아니, 형 어디가? 일로 오라고.
와봐, 와봐. 처음만, 에이, 확인해봐야지, 다.
거 길 없을걸? 아마?
어, 여기 올라간 데 있네.
아, 있어? 여기는 완전 전기가.
다들 어디냐? 아따가. 나 테이프 세 개 구했어.
탭 세 개?
아, 여기 올라간 데가 왔던 곳인 것 같은데.
문 열었어?
테이프 세 개로. 뭐야? 테이프 세 개 했어?
어, 썼어.
테이프 세 개 또 어디다 쓰는 거야, 그러면?
더 있어?
어, 테이프 세 개. 아, 니가, 아, 내가 얻어서 그거 쓴 거구나.
아니, 없는데?
어.
어, 없어, 없어.
딸기. 저건 뭐야, 저기?
저, 저것도 테이프 세 개 필요해.
내가 있던 하다이는 왔던
그럼 여기로 가야 되나, 일단?
아, 여기 나가는 게 있다. 일단, 일단 나가자.
아무것도 안 보여.
내가 원래 이시아였어. 너무 껌껌해.
데 어디 있어?
발-
우리 너무 앞으로 갔는데, 지금? 형 그냥 오랄 때 오지.
하다이 갔어?
어, 올라갔지, 사다리.
와, 진짜 지상이다. 이거 왜 이래?
로봇이다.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오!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인간 시대. 아! 야, 전기 겁나 아픈데?
어, 어, keycard nice. 탄가로와 열쇠 keycard. 카드네, 그냥.
인간 시대 끝이 도래했다.
여기 오고, 다른 쪽에도 한 개 없고.
세영아, 일로 와봐.
음, 어디?
얘 어디 갔니? 안 세영?
왜?
어디 있어?
나 지금 도시 구경 중이야. 어,
아니, 와봐.
왜?
뭔가를 열었어, 집을.
뭐야? 나 출구를 열어버렸어.
어?
와, 여기 개넓다. 와씨.
야,
어?
이제 밖으로 죽어도 되겠다, 이제. 나 출구 열어가지고 이제 바로
아니, 출구가 닫혀있는데?
뭔 소리야? 열려있고. 일단 죽, 죽어봐. 죽으면 이해해.
어, 노트다.
오케이, 나 그러면 나 집.
아, 출구가 하나가 아니구나.
근데 내가 우리 집 쪽 출구 열어놨어.
아, 오케이.
왜 열어놨냐면 상어 잡으려고.
아니.
상어 있어.
형, 형.
들어오긴 했어.
이거 누가 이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없어.
노래도 나오네.
어씨, 깜짝이야.
음, 애완용 지하 뭐야? 테이프, 테이프 두 개만 더 얻으면 돼.
가죽이나 주네.
테이프 두 개? 여기 내가 봤어. 올라가자.
죽어도 상관없어, 이제. 죽어도 돼.
오케이.
그러니까 죽어.
그건 아니야.
나 스크랩 구해 얻었다.
로봇이잖아.
그래, 고리?
시대 끝이 도래했다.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어, 테이프 다 모았다.
어쩐지 안 돼.
됐어.
아까 그 지하, 전기 지지하던데.
아, 무슨, 하나 뒀어.
아, 그 토큰 많이 모으면은 저기 그 가운데 제일 큰 건물에서 밑에 자판기 있거든. 그걸로 뭐 할 수 있대.
거기서 음료수 꺼내 먹을 수 있어.
아, 여기 짚라인 있다.
어디? 어? 타고 가자.
얘 진짜 어쩌다가 망한 거야?
몰라. 내부 분열인가 보지 뭐. 형 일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싸워?
어.
응.
어, 안 돼!
음료수 언제 못 사지.
<laughs> 실패했다. 아!
뭐 탄가루와 열, 열쇠 카드는 어떻습니까? 아, 토큰 두 개로 막 음식 꺼내, 음식 그거 할 수 있네?
또 살 수 있다던데 그 창고?
토큰, 토큰 두 개 있으면 그거 얻을 수 있어.
오!
저 물병.
전 어딨어? 전 어딨어?
나 올라왔는데?
나 찾았는데. 나 여기 털게?
어. 세연아, 창고 그 저 겁나 큰 창고 같은 건 없냐?
아직 안 보여. 근데 왜 나 아파트로 들어갈 수가 있어? 어.
테이프 하나. 테이프 이렇게 계속 주는 거 보니까 더 있나 봐. 그 세 개. 어, 놀래라, 씨. 앞에 생쥐가 나섰어. 어우, 씨, 문 열었는데.
저,
해야지 않냐?
입구 좀 다 열 개 환기 좀 시키자.
어우, 씨, 너무 놀랐네.
여긴 열쇠가 있나? 열쇠 있네.
테이프 계속 나오네.
음, 오케이. 모든 입구 다 열어놔. 환기 좀 시키자. 음, 얘 왜 이렇게 많아? 일단 저거 내려갈 수가 있나? 자동차가 있나?
어, 여기 뚫려있네?
어, 입구 엄청 많네, 여기. 어, 이발소도 있다, 여기.
아이발스도 있어?
어, 그, 익숙한 파- 빨간색, 파란 색깔 돌아가고 있어.
아, 뭔지 알지.
아, 정말 인간시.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에휴, 난 애쉬다, 이 자식아.
<laughs>
다 쓰고 다니는.
별거 아니네.
다 쓰는
열었다. 무슨, 어, 이거 엘리베이터로 갈 수 있네? 팔 층, 팔 층 가보자.
거든.
오, 토큰 맞나 보다.
층마다 하나씩.
아, 형, 형 있는데 왔다.
와, 집 되게 좋네.
우와, 뭐 여기는 뭐야, 자연이야?
다 어디 갔어? 왜 다 없어?
오, 야, 티타늄 강, 강석 얻었어.
어디? 오!
상자 있길래 상자 툭툭 했는데, 와, 레전드.
집에 티타늄 구슬도 있어.
아, 어, 난 티타늄 강석 얻었다.
이거 해가지고 저거 충전기 만들 수 있어.
여기 다 털었어.
십일 층도 틀었어?
그래도 털었지.
뚜시, 뚜시, 뚜시,
참고로 그거, 피만 떼어도 내고도 나.
뚜시. 아, 리얼?
어.
여기 탈래, 우리?
에바란데?
이거 아파트 개 좋은데, 여기 집? 우리 집 개 좋잖아.
아니야, 경비로봇이 너무 신경 쓰여.
뭐가? 경비로? 다 죽이면 되지, 뭘 걱정해.
경비로봇. <laughs> 학살이야.
상어 리스폰 됐을까?
여기 저거 있다, 자판기.
어디, 어디? 어,
가방이나 이런 것도 살 수 있다. 라디오, 오, 피아노 있어.
선빵.
가방 어딨어? 가방,
그림도 살 수 있고. 되게 큰 수납 공장은 없네.
필요한 거는,
내 가방
필요한, 필요한 거는,
타면 강물 그거 정도.
한 바퀴 뿅 들어가야지.
어, 야, 집네임 발견.
아,
어디 있는데?
전에 로봇이 하거든?
형 어디 있는지 안 보여.
어, 아까
아까 거기서 왼쪽?
자판기 와.
아, 왔어. 아, 어. 뽑아야 돼, 이거.
아, 내놔, 화살 내놔.
어, 뭐야.
화살 좋았네.
어디?
이거는, 네, 살짝 보이고.
저건 내려, 내려가는 거 아니야?
이거 문 어떻게 열어, 근데 이거?
그거, 그 카드 써가지고 열잖아. 열 수 있잖아.
그래? 카드 어딨어?
어? 여기 뭐 적혀 있는데?
아니, 저 앞에 관제실, 관제실.
어딨어?
여기 안 열린다.
야, help 하면서 와가지고 때려.
아, 여기 열려있다.
이거 형이 온 거 아니야?
형이 갔네.
어디를 와.
그런가?
어,
어디 있는데? 아,
여기서 갈 수 있는, 해져 있는,
아, 맞네. 어.
저 옆 건물로 가야 돼. 아,
좀, 여기서 이걸 타고 바로 내렸다가 저걸 타야 되는 거야.
저기, 하는 건, 일단 난 해보겠어.
실패!
네.
점프?
여기 너무 좋다. 여기 살고 싶다.
성공!
그래, 니가 타워봐. 야, 나 도망갈게. 활쏘면서 도
도망을.
어, 로봇 시키 또 있어.
뭐 해야 되지? 나 이거 문이 안 열려.
어, 아파트 옥상에 올라올 수가 있네?
점프. 여기 설마 내려면 안 됐던 건가? 아니, 다시 올라가자.
여기 누 선수
떨어지면 죽겠지. 나 안 죽을 거라 믿어. 치. 체력 하나도 안 남았네.
아까 아, 전이 탔네. 못하게 하려고 했네.
어림도 없지.
여기 왜 기계들의 패배 흔적들이 보이냐?
우리들이 이겼으니.
인류는 승리한. 아니었잖아! 죽은 척한 거였다.
아니야?
진지 짜 짜짠 아씨 안되네.
<laughs>
개짜증나. 뭐야, 나 세훈이 찾았다. 세훈이 뒤.
로프 저걸 어떻게 갈, 갈, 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어디로 가는지를 모르겠네.
와서 타서 점프.
어, 찾았.
아, 실패!
여기로 가는 건가, 로프? 여긴 아까, 이거 아까 내가 온 데인데, 여긴?
까지 올.
올라갈 수 있어, 점프맵으로.
다 확인해봐야 되죠.
여기, 어, 이쪽으로 가면 돼. 여기, 여기. 여기 아닌가? 어디 창문 뚫려있는 데 있었는데? 아, 여기다.
원래 엘리베이터는 씨씨티비가 있는데 여긴 없네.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여기에서.
하는 거네.
됐다. 여기 이렇게 올라올 수가 있는데, 여기 뭐, 로프가 인- 연결된 데가 없어. 아, 설마 이쪽으로 가는 건가? 진짜 이쪽으로 가는 거였어? <laughs> 말도 돼.
어디 있는데?
여기 뭐, 할 수 있는 데가 있나? 아, 아. 로프 달아주고, 짚라인도 오구나.
짚라인이 어디로 연결돼 있는 거야? 아, 아, 밤이라서 안 보여.
밤이라서. 됐다, 다시 왔다. 여기서 이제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야, 이거, 얘 스폰이야? 무한 스폰이야, 얘 설마?
어.
그런 거 같은데?
야, 이거 싸봤자 의미가 없잖아. 그래서 이거 언제까지 해야 되냐?
형, 여기는 길이 아닌가 봐.
제발 빨리, 빨리 기준 찾았으면 좋겠어.
일단 가운데로 가야 될 것 같거든?
가운데 가려면 집 그걸로 와야 돼, 뭐냐. 짚라인.
근데 저게 연결된 짚라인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아, 허리야, 씨.
아파트에 있는 것 같은데 짚라인 찾아보면. 자면 안 되냐, 근데, 일단?
그걸 자러 가자. 너무 어둡다.
너무 어두워. 아, 진짜 얘네 무한 스폰이라 가지고.
뭐야, 출구 어디야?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방금 아까 봐놓고서는 여기 있다고 하는 거.
아, 찾았다, 찾았다. 나, 나 찾았어.
여기 아닌데? 여기 떼먹이 없어.
난 찾았어. 여기, 여기. 일로 와.
어디야?
여기, 여기, 여기라고.
거기가 어딘데, 이 씹덕아.
나, 나, 나 혼자 가인다, 그러면.
<laughs>
와, 상어 있냐, 상어? 아, 이제 못 잡겠다, 이제 체력 없어.
여기 안 열린 것 같으니까 여긴 아닌 것 같은데?
저기 있다, 저기.
야, 그거 물지 마.
여기 한 바퀴 돌았는데. <laughs>
와, 엄마. 지금 길을 모르겠으니까 차라리 저거 하는 거 같아. 그 지하실 전기 나오는 거, 그거 테이프 써가지고. 뭐, 여기도 아니야.
아, 야, 두 시 이십 분이다.
자고, 저- 저장, 자고 저장하자, 일단.
그건 너, 그건 너 언제 가야 돼?
일단 나 세 시에 출발해야 되니까 적어도 준비 시간에 이십 분 정도 필요하지.
사십 분까지 하는 걸로.
어? 나, 나, 나 가, 가야 돼.
아, 여기.
다른데.
반까지 할래?
아, 아니야, 나 지금 꺼야 나 이거 하고 꺼야겠다, 그냥. 나 이거 밥 먹어야 된다.
아, 가자. 자고 저장해야겠다, 그럼. 와, 이거 너무 길
기다려봐.
어, 오늘 여기까지.
찾기가 너무 어렵다.
저도 우리 몇 시간 했냐면은, 몇 시간 했거든?
재미가 없다. 음.
많이 했네.
진전이 있나? 진전이 보인다, 그래도.
크게는 이거 노트 있어가지고,
가자.
아, 이제 마지막이야.
저장. 저장한다. 끈다.
어, 저